지금부터 아이들의 꿈과 성장을 함께하는 종로를 만들기 위한 종로혁신교육지구 공모사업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순서는 먼저 김성희 종로혁신교육지구 실무협의회 위원장님께서 종로혁신교육지구에 대해 소개를 해주실 텐데요. 이 내용은 공모사업 신청서 항목 중 혁신교육과 사업의 연계성 항목 작성에 큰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되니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네 가지 공모사업에 대해 순서대로 사업의 목적과 신청 시 유의사항을 설명해드리고 마지막으로 공모사업에 공통으로 적용되는 절차와 일정, 산출 예산 작성 방법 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종로혁신교육지구 소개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종로혁신교육지구 공모사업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혁신교육지구라는 말이 다소 생소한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말한다고 하면 현재의 교육을 새롭게 혁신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입시 위주의 경쟁 교육은 연대의식을 깨뜨리고 인성을 파괴하고 윤리의식을 떨어뜨립니다. 현재의 교육 현장은 심각한 상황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미래를 위해서 전망과 대안을 만들어가는 일이 바로 혁신교육지구의 사업입니다. 혁신교육지구 사업은 2011년도에 경기도에서 먼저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전국으로 확대되어 1년 전인 2020년 2월에는 전국 시군구 자치구 중에 73.6%가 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울형 혁신교육지구는 2015년에 서울시와 교육청이 함께 공교육 혁신을 위해서 시작하였습니다. 태동기인 당시는 종로구를 포함한 11개 지구가 참여하였습니다. 2019년에는 서울시 전체 자치구로 확대되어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종로 혁신교육지구의 비전은 아이들의 꿈과 성장을 함께하는 종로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행복해하는 학교와 마을을 만들어가자는 것이지요. 혁신교육지구 활동을 하다 보면 마을교육 공동체라고 하는 목표에 대해 계속 듣게 될 것입니다. 마을이라는 우리 삶의 구체적인 자리에 기반하여 교육을 통해 이웃과 연대하면서 함께 행복해지는 공동체를 만들어가자는 것입니다. 서울형 혁신교육지구 1단계 과제는 공교육 혁신을 위해 교육청과 구청 등 자치단체, 지역 주민이 민관학 거버넌스를 이루어 학교와 함께 새로운 교육 모델을 만들어가는 일입니다. 2단계는 서울시 전체 25개 자치구가 혁신교육지구 사업에 동참하게 된 2019년도부터입니다. 2단계 방점은 어린이 청소년의 주체적 참여, 마을 교육 공동체 형성입니다.
2021년 올해 우리 종로혁신교육지구의 목표입니다. 학교와 마을이 협력하는 교육공동체 강화, 생태교육, 민주시민교육, 인성교육, 토론교육, 문화예술교육, 돌봄 등 마을의 교육력을 복원하여 마을과 학교가 유기적으로 연결되고 마을 곳곳이 배움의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참된 배움은 지식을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소통하는 능력, 우리 주변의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서 함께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민간화 거버넌스의 성장, 특별히 동단위의 거버넌스를 만들어가야 할 과제가 있습니다. 어린이 청소년 자치활동 강화, 청소년의 주체적 참여 활동을 학교와 마을에서 확대해야 합니다. 아이들이 동아리, 청소년 의회활동 등을 통해서 스스로 과제를 발굴하고 해결 방안을 모색하면서 삶의 주체로 성장해 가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청소년의 활동 공간을 마을 안에 다양하게 만들어가야 합니다. 종로혁신교육지구의 사업에 동참을 바랍니다. 종로혁신교육지구 실무협의회와 각 분과 활동 중에 참여하여 민간화 거버넌스가 활성화되도록 협력해 주십시오. 마을 교사로 지원, 독서토론 동아리 운영, 학부모 역량 강화 활동 등에 참여해 주십시오. 어린이 청소년 자치활동에 여러분들의 자녀들과 마을의 아이들이 참여하도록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 학교와 마을이 상생하게 되고 마을 교육 생태계가 조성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어린이 청소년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성장하는 종로가 될 것입니다. 오늘 짧은 시간에 큰 개념과 다소 낯선 단어를 들으시면서 좀 어려웠을지도 모르겠네요. 이제 시작한다 생각하시고 이번 공모사업을 계기로 종로혁신교육지구 활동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각각의 공모사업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로마을학교 공모사업입니다. 먼저 이해를 돕기 위해 2020년에 진행되었던 종로마을학교 우수사업 몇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맨 왼쪽 꿈을 찾는 나침반 사업은 학교 밖 청소년들에게 다양한 진로 탐색 기회를 제공하는 사업으로 각 분야의 전문 직업인을 모시고 진행하는 직업 특강, 직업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사업은 지역 내 공방, 지역 아동센터와 연계하여 프로그램을 진행한 사례로 마을로의 사업 확장을 잘 실천한 사업입니다. 두 번째, 사랑에도 공부가 필요해입니다. 이 사업은 어린이, 청소년의 성인지 감수성 향상을 위한 성평등 교육 프로그램으로 초등부, 중등부 프로그램 진행 시 각각의 학부모 특강을 별도로 진행하여 교육의 효과성을 높인 사례입니다. 세 번째, 방과 후 가족 손놀림입니다.
이 사업은 공방 인근 학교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방과 후 가족 공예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쉽게 접하기 어려운 가죽 공예를 체험하고 가방 등 결과물을 전시하여 참여자들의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그럼 이제 종로마을학교 사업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종로마을학교 사업은 마을의 주민, 교육기관, 학부모 등이 지역 내 교육자원을 활용, 연계하여 마을의 어린이, 청소년들에게 더 다양하고 창의적인 방과 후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방과 후 프로그램만을 제공하는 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마을 안에서 여러 주체가 서로 교류하고 협력하여 마을 교육을 함께 만들어 나가는 데 더 큰 의미가 있으니 참여자 여러분께서 이 부분을 사업 계획에 잘 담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접수기간은 3월 2일부터 12일까지이며 사업 신청서 작성을 위한 컨설팅도 2월 24일부터 3월 10일까지 진행하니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사업 신청은 종로구에 거주하거나 생활권이 있는 3인 이상의 주민 모임, 기관, 단체 등은 누구나 가능합니다. 지원 규모는 사업별 500만 원 이내로 단체당 1개 사업만 지원 가능하며 2020년까지 3년 이상 선정된 단체 또는 2021년 신규 신청 단체는 사업별 300만 원 이내에서 신청 가능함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을 교육을 활성화하여 마을 교육 공동체를 조성하는 종로마을학교 공모사업에 관심이 있는 주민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다음은 학부모 성장지원 공모사업입니다. 요즘 학교 안팎으로 학부모들의 역할이 확대되면서 다양한 교육 참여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지난 3년 동안 학부모 성장지원 공모사업을 통해서도 많은 학부모님이 다양한 모임들을 결성하여 재능을 발휘해 주셨습니다. 어떤 활동들이 있었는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먼저 마스크 보관 케이스 등 가죽공예 클래스를 통해 엄마들의 자존감과 능력 개발 기회를 마련한 레더맘. 학부모들이 공감의 대화법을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배워 소통의 역량을 키우고 이를 가정과 학교, 지역사회에 적용하여 갈등을 중재하고 평화로운 해결을 끌어낸 공감의 힘. 일주일에 한 번씩 학부모 테니스 동아리를 운영하여 학부모 간의 건전한 신체 활동과 교류의 장을 제공한 청운중 학부모 테니스 동아리. 마지막으로 학부모 기타 동아리를 운영하여 학부모의 예술적 소양을 함양하고 학부모 간 네트워크를 조성한 세건비아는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Sunshine, she's here. I could go to space. Yeah. Clap along if you feel what happiness is to you. Tell me all you got, don't hold. Clap along if you feel like happiness is to you.
Me down, can't nothing bring me down. Your love is too high. If you feel like a room within the roof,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roof. Clap along if you feel nothing bring me down. I said, clap you feel like happiness is to you. Hey, hey. Clap along if you feel like happiness. Hey, hey.
이 밖에도 많은 학부모분이 학부모 성장지원 공모사업을 통해 학부모 동아리의 재능을 발굴하고 지역 공동체 나눔 활동을 활성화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사업들에 직접 참여하고 싶으시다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사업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학부모 성장지원 공모사업은 학부모의 역량 강화 및 혁신교육 참여 활동을 지원하고 학교, 학부모, 마을 지역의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 행복한 교육 공동체를 조성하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접수기간은 3월 2일부터 12일까지이며 5명 이상의 학부모 단체 및 동아리를 구성하여 재능과 창의성을 발굴하고 역량을 강화하여 재능기부 활동을 할 수 있는 사업과 학부모 네트워크 구축에 이바지할 수 있는 사업을 지원해 주시면 됩니다. 신청 자격은 종로구 관내 학교의 학부모 단체, 동아리, 연합 모임이고 지원 규모는 사업별 500만 원 이내로 단체당 1개 사업만 지원 가능하며 2020년까지 3년 이상 선정된 단체 또는 2021년 신규 신청 단체는 사업별 300만 원 이내에서 신청 가능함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의 주체로서 학부모의 참여와 노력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로 지역 네트워크 활성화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관심 있는 학부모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청소년 프로젝트 공모 사업입니다. 종로구 청소년 여러분! 요즘 무슨 진로를 선택할지 고민 많으시죠? 또 친구들과 함께 해보고 싶은 것들은 많은데 어떻게 시작할지 망설인 적 없으세요? 작년 한 해 코로나로 친구들과 많이 만나지 못해서 아쉽지 않으셨어요? 하고 싶은 것은 너무 많고 아직 무슨 진로를 선택할지 결정하지 못한 청소년 여러분, 모두 모두 여기로 모이세요! 종로 혁신지구의 청소년 프로젝트 공모사업은 여러분이 스스로 기획하고 운영하고 싶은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지원하여 여러분의 꿈과 끼를 마음껏 발휘할 기회를 마련하기 위해 시작된 사업입니다. 먼저 2020년도 작년에 활동한 몇몇 동아리를 소개하겠습니다. 개동 1번지는 서로 다른 진로를 희망하는 10명의 중앙고 친구들이 모여서 대학 탐방, 대학 전공 안내, 선배와의 인터뷰 등을 영상으로 제작하여 유튜브 채널에 공유하는 동아리입니다. 학생들이 직접 기획, 촬영, 편집을 함께 했으며 특히 국민대학교 탐방 영상은 조회수 5,700회를 달성하는 등 친구들로부터 좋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대동 유튜버는 다소 어렵고 지루한 회계 공부를 재밌고 쉽게 배울 수 있도록 콘텐츠를 개발하여 유튜브 채널에 소개하는 대동세무고 동아리입니다.
특히 대동세모고를 입학하고자 하는 중학생을 위해 학교 소개, 진학 관련 홍보 영상도 제작하여 중학생들에게 많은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동세모고에 관심 있으신 중학생 여러분은 어카운트라는 대동 유튜버의 영상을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하는 동아리는 다독다독입니다. 다독다독은 초중등 연합 동아리로서 학생들이 책을 읽고 주인공 체험도 해보고 마을 작가와 만남의 자리도 가지면서 함께 책을 읽고 서로의 마음을 다독이는 문학소녀들의 따뜻한 동아리입니다. 특히 허영자 시인과의 만남에서 윤동주 시인에 대한 아름다운 이야기를 많이 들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2020년도에 어려운 코로나 상황에서도 온라인 활동을 활발하게 하면서 동아리 프로젝트를 수행하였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좀 더 구체적으로 청소년 프로젝트 공모 사업의 지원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청소년 프로젝트 공모 사업은 청소년이 능동적으로 전 과정을 기획, 운영하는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여 자기 주도적이고 창의성을 갖춘 지역사회의 일원으로 성장할 기회를 마련하는 사업입니다. 접수 기간은 3월 2일부터 12일까지이며 프로젝트 계획 수립과 예산 짜는 것이 어렵다면 컨설팅을 신청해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사업 내용은 제한이 없으며 5명 이상의 청소년이 동아리를 구성하여 지역사회 의제, 문화, 예술, 인문, 과학, 토론, 미디어 기획 및 제작 등 어떤 프로젝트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종로구 관내 초등학교 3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학생 또는 10살부터 19살까지의 청소년입니다. 지원 규모는 프로젝트별 200만 원 이내로 단체당 1개 사업만 지원 가능합니다. 청소년 프로젝트의 경우 성인 멘토 1인 지정이 필수이며 멘토는 보조금 집행을 위한 보조이자 청소년들이 주체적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조력자로 활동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공모사업 안내는 끝났습니다. 공모 안내를 듣고 청소년 프로젝트 사업에 꼭 참여하고 싶지만 아직도 무슨 동아리를 만들지 고민 중이신 청소년 여러분들을 위해 프로젝트의 예시를 몇 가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모두 좋아하는 독서 토론 동아리. 친구들과 월 2회 모여서 독서 토론을 하면서 종로에 있는 작가의 생가 및 문학박물관을 탐방해보는 프로젝트는 어떨까요? 친구들과 함께 스토리를 만들고 삽화를 그려서 동화책을 제작하는 프로젝트. 주민센터에서 친구들과 함께 낭독회를 해본다면 떨리지만 더 재밌겠죠? 다음으로 전통문화 체험 동아리는 어떨까요? 종로구에는 다양한 전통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런 공간을 방문해서 전통문화 체험 후 브로슈어를 만들거나 동영상을 제작해서 유튜브 채널에 소개하는 것도 멋진 작업이 될 것 같아요. 또 종로구에 있는 이슈들을 찾아보고 그 이슈들을 해결하는 토론을 해보는 작업도 좋은 프로젝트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청소년 여러분, 궁금하고 하고 싶은 많은 활동을 여러분 스스로 자유롭게 계획하고 운영할 수 있는 청소년 프로젝트 공모 사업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려요.
마지막으로 독서토론 동아리 공모사업입니다. 독서토론 동아리는 함께 책을 읽고 자유롭게 책에 대한 감상과 의견을 나눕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정기, 비정기, 자유독서, 지정독서 모임 등 동아리 구성원들이 다양한 형태로 모임을 꾸릴 수 있습니다. 그럼 독서토론 동아리는 왜 할까요? 첫째, 꾸준한 모임 활동으로 독서의 일상화가 이루어집니다. 엄두가 안 나거나 막연해서 늘 미뤄만 왔던 독서의 동기부여가 됩니다. 둘째, 함께 소통하며 책에 대한 다양한 해석으로 넓고 풍부한 생각을 기르게 되어 자기와 세계에 대한 이해가 확장됩니다. 셋째, 공동의 과제를 발견하게 되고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할 수 있는 공론장이 만들어져 우리 아이를 민주시민으로 성장시킵니다. 독서 토론 동아리를 시작하는 방법은 첫째, 마을 안 동아리를 알아봅니다. 우리 동네 도서관 동아리, 학교 안 학부모 동아리 등이 있는지 알아보고 문의하여 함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둘째, 새로운 동아리를 만듭니다. 혁신교육지구 독서토론 동아리는 단 2명의 어른이 대표가 되어 내 자녀, 자녀의 친구들 등 최소 5명의 아이들과 함께 소규모로 모일 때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토론, 어렵지 않아요. 토론은 간단한 질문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왜 이 책을 읽었나? 책을 읽고 기억에 남는 부분이 있다면? 내가 책 속의 인물이라면? 책을 추천하는 이유 등의 간단한 질문부터 어렵지 않게 의견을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럼 종로혁신교육지구 독서토론 동아리가 다른 독서 동아리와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마을 안에서 아이들의 방과 후 독서 활동을 나누는 네트워크를 통해 우리 아이들을 마을의 주인공으로 성장하도록 하고 마을 교육력을 높이는 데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을 안에서 독서를 통해 토론하고 글 쓰는 활동을 이미 하고 있거나 활동하고 싶으시다면 주목해주세요. 독서 토론 동아리 공모 사업은 자유로운 형식의 성인 운영자 2명과 8세에서 19세까지의 아이 5명 이상의 정기 독서 모임을 지원합니다. 동아리는 80만 원에서 최대 100만 원까지 보조금을 신청할 수 있으며 독서와 관련된 전문 강사비와 공간 임차료, 그리고 1인당 6만 원까지 전체 사업비의 50% 이내의 독서 구매비 등을 지원합니다. 마을 안에서 나와 내 주변의 이웃이 함께하는 우리 아이 독서, 함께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제 네 가지 공모사업에 공통으로 해당하는 지원 내용 및 진행 절차 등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공모사업에 선정된 단체에는 사업 운영을 위한 운영비와 사업 추진을 위한 컨설팅, 상담 등을 지원합니다. 보조금 집행 관련 회계 처리 및 보조금 관리 시스템 교육도 진행하니 공모사업에 처음 참여하시는 분들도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모사업 신청은 방문 접수가 기본이나 이메일 접수도 가능합니다. 화면에 기재되어 있는 담당별 이메일로 신청 서류를 보내시고 꼭 전화로 접수 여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출 서류 양식 및 사업비 집행기준 파일은 종로구 홈페이지 고시공고 메뉴에서 사업별로 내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심사 절차 및 사업 추진 과정입니다. 종로 혁신교육 공모사업은 1, 2차 두 단계의 심사로 진행되며 1차 심사는 다시 서류 심사와 면접 심사로 나뉩니다.
1차 서류 심사는 제출해주신 서류를 바탕으로 혁신교육의 이해도, 사업의 타당성 및 적정성, 사업 운영 역량, 예산의 적정성 등을 심사하게 되며 1차 서류 심사 통과자에 한해 다시 면접 심사를 진행하여 1차 심사 합격자를 결정합니다. 1차 면접 심사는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대표 제안자 2명이 필수로 참석하여야 합니다. 다만 청소년 프로젝트는 청소년 2명과 멘토가 함께 면접에 참여해야 하며 면접 시간은 청소년이 참석 가능한 오후 시간대로 정하여 진행합니다. 2차 심사는 종로구 지방보조금 심의위원회에서 사업의 타당성과 보조사업자로서의 결격 여부를 최종 심의하게 됩니다. 최종 선정된 사업은 4월 중 협약 및 수정계획서 작성 등을 거쳐 사업비를 교부할 예정입니다. 사업에 선정된 참여자는 원활한 사업 진행을 위해 보조금 시스템 교육과 중간 컨설팅을 의무로 참여해야 하며 종로혁신교육지구 네트워크 형성을 위한 워크숍 및 교육, 성과 공유회 등에 연 2회 이상 참여해야 합니다. 다음은 사업계획서 예산 작성 요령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사업 예산은 크게 인건비, 사업 운영비, 업무 추진비로 구분됩니다. 세부 하위 비목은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비목별 예산 편성 기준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인건비입니다. 인건비는 사업의 효율적인 준비와 진행을 위해 임시로 고용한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것으로 주민 제안자나 비영리 민간단체, 법인의 임직원은 인건비를 받을 수 없습니다. 지급액은 서울시 생활임금 단가로 시간당 10,710원입니다. 다음은 사업 운영비입니다. 프로그램을 직접 운영할 때 드는 비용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사무용품, 홍보물 구입, 임차료 지급, 참여자 식비, 다가비, 강사 수당 등이 포함됩니다. 종로혁신교육지구 공모사업임을 알리기 위해 모든 공모사업은 현수막 또는 배너를 필수로 제작하도록 하고 있으니 예산 작성 시 꼭 포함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여자 식비는 1식 8,000원 이하, 간식비는 1인 4,000원 이하이며 강사료는 사업 공고문에 첨부된 예산 집행 기준의 붙임 2 강사료 지급 기준을 참고하셔서 편성하시면 됩니다. 참여자 식비는 1식 8,000원 이하, 간식비는 1인 4,000원 이하이며 강사료는 사업 공고문에 첨부된 예산 집행 기준의 붙임 2 강사료 지급 기준을 참고하셔서 편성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업무 추진비입니다. 업무 추진비는 사업 계획, 운영을 위한 사업 운영자의 회의비와 물품 구입을 위한 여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다음은 산출 명세를 작성한 예시입니다. 예산 비목과 산출 기초 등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작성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회의비는 식비 8,000원 이내, 다가비 4,000원 이내로 편성하시고 여비는 1일 1인 1만원으로 편성하시면 됩니다. 그 외 예산 편성 시 유의해야 할 부분은 예산 과목별로 비율이 정해져 있다는 점입니다. 사업비의 식비, 다과비는 총 사업비의 20% 이내로 편성하여야 합니다. 다만 청소년 프로젝트의 경우 사업 참여자가 청소년임을 고려하여 식비, 다과비를 30% 이내로 정하였습니다. 도서구매비는 청소년 프로젝트의 경우 1인 3만원 이내, 총 사업비의 15% 이내, 독서토론 동아리는 1인 6만원 이내, 총 사업비의 50%로 편성합니다. 종로마을학교 학부모 성장지원 사업은 교재로서 사용되는 도서만 도서 구매비가 허용되니 예산 편성 시 담당자에게 사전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업무 추진비는 총 사업비의 15% 이내로 편성하여야 합니다. 이상으로 종로 혁신교육 공모사업 신청서 작성 안내를 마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종로구 교육과 혁신교육팀으로 문의해주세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